미니파이어의 화학 분석, 기체크로마토그래피에 사용되는 질량분석기의 이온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체크로마토그래피 질량분석기의 구성을 살펴보면 주입구, 컬럼, 오븐이 있어 혼합물을 분리하는 단계가 있으며, 혼합물의 분리가 끝나면 분리된 물질의 질량 대 전압인 분자량을 확인하기 위한 질량분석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질량분석기는 이온화 모드와 질량 필터, 검출기로 구분됩니다. 오늘은 그중 기체크로마토그래피 질량분석기에서 사용되는 이온화 모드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질량분석기의 이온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료가 어떤 형태인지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이온화 방법이 달라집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온화 방법을 표로 정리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시료가 기체이고 휘발성이 있는 액체, 휘발성이 있는 고체 시료라면 EI, CI 이온화 방법이 이용됩니다. 그렇다 보니 기체크로마토그래피 질량분석기에서 이용되는 이온화 방법은 EI, CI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전자이온화 방법인 이아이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전자를 가속하여 분자와 충돌시킴으로써 이온화시키는 방법으로 전자충격 이온화를 위하여 시료가 기화되어야 합니다. 이온화 에너지인 전자는 가열된 텅스텐이나 레늄선에서 발생되며 필라멘트와 양극 사이 칠십 일렉트론 볼트 전압에 의해 가속됩니다. 이런 이유로 보통 전자이온화법을 강한 이온화법이라고 하며 조각 이온들이 관찰됩니다. 전자이온화 방법의 장점으로는 토막내기 과정으로 분자 구조 해석에 유리하며 동일한 이온화 에너지를 사용하여 이온화를 시키게 되므로 라이브러리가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토막내기 과정으로 전체 분자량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시료에 대한 제약이 있어 기화되는 물질만 분석이 가능하며 기화되는 과정에 시료가 열분해되어 원래 이온을 확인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보편적인 이온화 방법으로 전자이온화 방법이 사용되는 이유는 이 토막내기의 장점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보여지는 데이터는 분자량 백구십사인 물질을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하여 분리한 다섯 가지 물질로 분리된 데이터입니다. C에 해당하는 물질에 대한 질량 분석 스펙트럼을 나타냈는데요. 전자이온화 방법을 이용하여 분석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전체 분자량에 해당하는 백구십사와 토막 이온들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막 이온들의 값과 길이를 이용하여 기존에 분석해 놓은 레퍼런스 자료와 비교할 수 있어 라이브러리 서치가 가능합니다. 이렇듯 데이터 해석의 용이성으로 지씨엠에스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이용되는 이온화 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학적 이온화 방법인 씨아이입니다.
화학적 이온화 방법은 전자이온화법에 비해 약한 이온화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반응 기체라고 하는 특정 기체를 이온화 소스에 넣어주고 에너지를 가하면 반응 기체로부터 많은 이온들이 먼저 생성되고요. 이후 이온들은 시료 분자와 충돌하여 이온 분자 반응을 일으켜 시료 분자를 이온화시키게 됩니다. 반응기체로 메테인, 프로테인, 아이소뷰테인, 암모니아 등이 사용됩니다. 오른쪽 이온화 소스 그림에 보면 이아이와 씨아이에서 사용되는 이온화가 이루어지는 부품인데요. 씨아이의 경우 반응기체와 시료의 반응을 위해 이온이 나가는 곳이 닫혀있고 작은 구멍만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학적 이온화 방법은 Positive Chemical Ionization, 즉 피씨아이와 Negative Chemical Ionization, 즉 엔씨아이로 나뉩니다. 피씨아이는 화합물의 분자량 확인을 위해 사용하는 이온화 방법으로 시료를 충돌시켜 시료의 내부 에너지를 줄여 분자 이온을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엔씨아이는 친전자성 화합물의 높은 감도를 나타내어 이온화하는 방법으로 전자 친화도가 영 점 오 일렉트론 볼트보다 큰 할로겐 화합물 분석에 이용됩니다. 화학적 이온화 방법의 장점으로는 약한 이온화 방법으로 이온들이 조각나지 않습니다. 단점으로는 반응기체와의 반응으로 부가 이온이 생성되어 데이터 해석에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기체크로마토그래피 질량분석기의 이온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